안녕하세요. 복길이네 농원입니다. 아, 오늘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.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요. 아, 날씨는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오늘은 어, 접붙이기를 좀 해볼 생각인데요. 아, 접붙이기를 어, 이렇게는 어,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. 근데 어떨 때 이렇게 하면 좋으냐 그러면, 아, 이게 지금 시나노 스위트인데요. 어, 중간에, 중간 부분에서 불안병이 뺑 돌았을 때 이렇게 절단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럼 가지가 하나도 없게 되면 이 나무가 쓸모가 없게 되잖아요. 너무 아깝잖아요. 이런 경우에 어, 접붙이기를 어, 이런 방법을 하면 어, 나무를 하나 안 뽑아도 되고 어, 굉장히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서 어, 이 방법을 아는 형님이 알려줘 가지고 저도 해봤는데 어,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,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절단을 하고 어, 한 이 정도에다가 아, 접붙이기를 해보겠습니다. 시기는 이게 지역별로 좀 차이가 나는데요. 어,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지금이, 어, 지금보다 한, 한 이, 삼 일 앞당겨서 하거나 혹은 지금 하는 게, 어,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작년에는 제가 자, 사월 십이일 날, 어, 접을 넣었는데, 어, 올해는 확실히 물이 빨리 오는, 그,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어, 지금 하는 게, 어, 해, 지금 몇 나무 해보니까 지금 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저희 동네가 그렇습니다. 어, 물이 좀 더 빨리 올라오는 데는 좀 더 빨리 해야 되겠죠. 아, 여기를 절단을 했을 경우 한 십 센티미터, 한 십 센티미터 아래에서, 어, 접을 붙이는 게, 아, 제 기준에는 좋더라고요. 어, 저도 이거 접 붙여본 지는 작년에 붙여보고 이제 올해 해보고, 어, 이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조금 하는 방법은 좀 서툴 수 있습니다. 그냥 참고만 하시고요. 아, 저런 방법이 있구나, 그렇게 참고만 하시고 한번 뭐 활용을 했으면, 어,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칼집을 내야 되는데요. 이 나무가 표피가 굉장히 두껍잖아요. 연수, 연수가 있으니까 깊숙하게 칼끝이 깊숙하게 안 들어갈 때까지 찌른 다음에 옆으로, 옆으로 이렇게 찢어야 됩니다. 이렇게 힘을 많이 줘야 돼요. 그래야지만이 끝에까지 표피를 자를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런 다음에 T자로, T자로 자른 거에서 뭐 한 가운데는 아니더라도 됩니다. 아, 좀 오른쪽으로 치우쳐서 다시 깊숙하게 찔러서 밑으로 쭉 이렇게 찢어줍니다.
그 다음에 접붙이는 칼로 밀어 넣어 가지고 이렇게 찢어내 보면 이렇게 표피가 이렇게 이렇게 드러나게 됩니다. 이게 어, 물이 많이 올라와 가지고 시기가 좀 늦으면 정말 깔끔하게 떨어질 테고요. 이게 조금 잘 안 떨어져야지 어, 접을 붙이는 데는 살 확률이 더 높다고 합니다. 어, 지금 보니까 그나마 조금 잘 안 떨어지는 거거든요. 지금 시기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완전히 벗겨줘야 됩니다. 아, 그 다음에 어, 이게 제가 이게 시나노 골드거든요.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시나노 스위트고요. 여기는 이제 이쪽에 있는 시나노 골드를 어, 접을 넣을 건데, 그러니까 이 한 나무에 이쪽은 빨간 사과, 이쪽은 노란 사과가 달리게 하려고 제가 이쪽은 시나노 골드를 지금 접을 넣을 겁니다. 어, 제가 나중에, 나중에 활용할 가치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어, 지금 이렇게 미리 한번 해보는 겁니다. 접수를 잘, 잘라야 되는데요. 잘 보이는지 모르겠네. 어, 한 쪽은 이런 모양으로 좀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저도 이게 작년에 해보고 올해 해보는 거라 이게 깔끔하게 딱 떨어지진 않네요. 이게 대충 이런 모양이면 뭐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어, 이 넓은 면이, 이 좁은 면이 안으로 가게, 이 넓은 면이 어, 바깥으로 오게, 어, 이렇게 넣어서 깊숙하게 안쪽으로 최대한 많이 넣어줍니다. 이렇게 눈은 당연히 위로 하-, 향해야 되겠죠. 어, 이 상태에서 이제 어, 저 붙이는 테이프가 이게 따로 팝니다. 이렇게 이렇게 감아주면 물이 안 들어가게 하면 좋은데요. 뭐 물이 좀 들어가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더라고요. 어, 물이 안 들어가게 하는 것보다 오히려 딱 고정시켜주는 역할, 안 흔들리게끔 어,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, 어, 이게 접붙임 부분이 사는데 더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
물이 안 들어가면 좋겠지만 물이 좀 들어가도 작년에 해본 결과 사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해주면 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겁니다. 한번 왜 집집마다 어린 나무들은 없겠지만 어, 좀 십 년 이상 된 나무를 키우다 보면 불안병으로 이렇게, 이렇게 자를 수밖에 없는 경우가 생기잖아요. 어, 그럴 때는 이런 방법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